삼십구 번 문장 삽입 문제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러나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앞에 견지가 변화된 거죠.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that이라는 내용을 이야기한대요. 자, freer flow of capital이야. 그 capital은 자금이죠. 자, 자금의 자유로운 흐름이 증가시켰다라는 이야기를 한대요. 위험성을. 근데 어떤 위험성이냐? 우리 그 금융의 불안정성. 금융의 불안정성의 위험을 증가시켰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 앞에까지는 지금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겠죠. 자금의 자유로운 흐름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면서 그러나 하면서 견지가 바뀐 거죠. 그래서 어떤 위험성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부연 설명이 이 뒤에 이어지겠죠. 그럼 해볼게요. 여기 자유화죠. 자, 그래서 우리 그 자금 시장의 자유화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앞뒤로 콤마는 이거 그냥 삽입절이에요. 얘에 대한 부연 설명이야. 그래서 자유화는 여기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뭐뭐였습니다. 자, 중요한 기여 요소였습니다. 자, 무엇의 기여 요소였냐? To the pace of globalization. pace는 속도죠. 그래서 지금 세계화의 가속화에 아주 중요한 기여 요소였습니다. 긍정적인 얘기네요. 세계화가 이 덕분에 이루어졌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계속해서 존재해왔습니다. 어떤 경향이. 근데 어떤 경향이냐? 이런 쪽으로 향하고 있대요. toward 어느 어느 방향으로 가는 어, 더 자유로운 그 흐름, 시장에, 시장 그 자금의 자금의 자유로운 흐름을 향해 가는. 근데 자, 국경 간에, 그러니까 나라 간에 자금이 자유롭게 흘러다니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라는 얘기죠. 최근의 경제 이론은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어, 보여줍니다. that이라고. 자, 여기 suggest 나오고 should 나왔는데 이거 당위의 내용이 아니에요. 자, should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뭐뭐임이 틀림없다. 분명히 뭐뭐이다라는 약간 강한 확신의 뜻으로 쓰였어. 그러면 여기에선 이게 당위가 아니야. 아니고 그러면 생략도 안 됩니다. 안 돼요. 어, 생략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거 지금 자금 시장의 자유화가 어, 발전에 도움이 된 게 분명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야. 뭐 사실 제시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자, 여기 개발도상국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도움된다는 얘기였죠? 그래서 제한된 domestic 하고 나왔는데 이거는 국내의 내수에, 혹은 가정에, 혹은 뭐 사육되는 가축 이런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domestic. 그래서 지금 이렇게 끊어집니다.
자, 그들이 성장에 투자할 수 있는 제한된 국내 자금 보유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금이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자금의 자유화는 그들로 하여금, 자, 이렇게 끊어지죠. 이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목적격 뭐 allow to 동사 원형이야. tap into는 이용하다야. 그 다음에 풀은 뭐 여기 보유고야. 그래서 전 세계적인 글로벌 펀드의 보유고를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냥 다른 데서 빌려와서 투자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거 지금 여, 이것도 사실은 세계화, 어, 자금의 세계화의 장점인 거지. 자, 그리고 그 자금의 세계, 어, 세계 자금 시장은 또한 투자자들로 하여금 어, 투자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것들을 허락해 줍니다라는 거야. Greater scope는 범위야. 자, 그들이 어, 위험을 관리하고 분산할 수 있는 더 큰 범위를 허락해 줍니다. 원래는 내가 돈이 이만큼이 있어. 근데 국내에만 투자를 해야 되면은 여기에다 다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여기가 막 불안정해. 막 망해. 그러면은 싹 돈이 날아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투자 범위가 넘어졌, 넘어갔어. 그러면은 요거를 분산 투자할 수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면 여기 하나가 망해도 여기는 괜찮겠죠. 그래서 뭐냐, 그런 식으로 위험을 관리할 수 있게 해준대요. 그럼 여기도 지금 자금 시장이 자유로워져서 장점이 된 거지. 리스크가 나왔다고 해서 이게 아니야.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관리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그러면 위험이 줄어든 상황이에요. 자, 동아시아에 위기가 나왔네요. <clears throat> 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동아시아의 위기는 어, 왔습니다. In the wake of, 자, in the wake of는 무슨 뜻이냐면 뭐뭐의 결과로라는 뜻이에요. 뭐뭐의 결과로. 자, 이런 종류의 자유화의 결과로, 그럼 자유화의 결과로 위기가 생겼다란 얘기가 여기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 답이 여기가 돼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견지가 변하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 한 문장이니까 마무리 할게요. 그래서 without 뭐 없이는 강력한 어떤 그 시스템이나 아니면 사운드 건강한이지. 건강한 어떤 규제 없이는, 자, 여기 규제가 나오고 시스템이 나왔어. 그러면 자율화가 아니지. 자유롭게 흐르게 두는 게 아니라 규제를 하겠다라는 거지. 자, 없이는 그러면 자금 시장의 세계화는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자, 무슨 씨앗? 불안정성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사 번으로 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